안녕하세요. 비즈니스 중국어의 김쌤입니다. 중국어 정복 시리즈 7탄 알고 있으면 유식해 보이는 고급 중국어 10가지를 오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不切实际.不切实际는 현실에 맞지 않다, 실제와 맞지 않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현실 파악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사람들한테 사용을 하더라고요. 자, 밑에 예문을 보시면은 不切实际的幻想 그러면은 현실에 맞지 않는 환상은 환상이죠. 현실에 맞지 않는 환상. 그러니까 허황된 꿈을 얘기를 합니다. 你是不切实际的妄想的人。你是 너는 不切实际的 현실에 맞지 않는 妄想的人 망상가이다. 不切实际 현실에 맞지 않다, 실제에 맞지 않다. 두 번째, 形同虚设.形同虚设는 유명무실하다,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아무런 영향도 없다라는 뜻도 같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形同虚设.虽然有沟通渠道，却形同虚设。虽然 비록 뭐뭐일지라도 有沟通渠道 그러면은 沟通은 의사소통이죠. 渠道 그러면 경로, 채널, 방법 이런 뜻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소통 채널, 소통 방법. 비록 소통 방법이 있지만 소통 채널을 가지고 있지만 却 오히려 形同虚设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의사소통할 방법이나 채널을 가지고 있지만 유명무실하다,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形同虚设 유명무실하다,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但愿如此.但愿如此는 오로지 그렇게 되기를 바란다. 단지 그렇게 되기를 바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但愿如此.如此를 빼고 但愿만 쓸 수도 있어요. 단지 바란다, 오로지 바란다 라는 뜻으로 但愿만 쓸 수도 있습니다. 자, 但愿如此,但愿如此吧. 아, 오로지 그렇게 되기를 바래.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 但愿如此, 오로지 그렇게 되기를 바란다. 자, 다음 不伦不类.不伦不类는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 不是这个,不是那个. 그러니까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 不伦不类,不伦不类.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다음 没完没了.没完没了는 한도 끝도 없다, 밑도 끝도 없다 라는 뜻이에요. 쓸데없는 행동이나 말들을 끝도 없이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지치지도 않고 끝까지 덤벼드는 사람들한테 자주 사용을 합니다. 자, 예문에 没完没了的家伙, 한도 끝도 없는 家伙, 이 자식, 한도 끝도 없는 놈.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끝도 없이 덤벼드는 사람한테 쓰는 말입니다. 没完没了的家伙, 아, 끝도 없는 자식, 이런 뜻입니다. 没完没了, 한도 끝도 없다. 다음, 자, 腻腻歪歪.腻腻歪歪는 성격이 딱 부러지지 않고 우물쭈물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한 글자씩 보시면은 腻, 腻는 很腻 그러죠. 그러면 느끼하다, 음식이 느끼하다, 아니면 느끼한 사람을 보고 很腻라고 합니다. YY, YY는 밑에 단어를 보시면은 YY 삐뚤다, 바르지 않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것들이 합쳐져서 腻腻歪歪 그러면은 성격이 딱 부러지지 않고 우물쭈물하다. 자, 다음 无计可施.无计可施는 아무런 대책이 없다, 손쓸 길이 없다. 无计 그러면 无는 없다라는 뜻이죠. 计, 计划 계획이 없고 施 그러면은 실천하다, 실행하다. 그러니까 움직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계획도 없고 움직일 수도 없으니까 아무런 대책이 없다, 손쓸 길이 없다. 我那无计可施的心.我那 나는 그 无计可施的 아무런 대책이 없는 心 마음. 그러니까 나도 어쩔 수 없는 마음. 我那无计可施的心.无计可施 아무런 대책이 없다. 손쓸 길이 없다. 자, 다음 坐立不安.坐立不安은 안절부절 못하다. 坐 앉다, 立 일어서다, 不安 불안하다. 그러니까 앉으나 일어서나 불안하다. 앉으나 서나 불안하니까 안절부절 못하다. 자, 밑에 문장을 보시면 一整天坐立不安.一整天은 하루 종일 이란 뜻입니다. 하루 종일 坐立不安 안절부절 못한다. 자, 坐立不安 안절부절 못하다. 다음 鸡毛蒜皮.鸡毛蒜皮는 사소하고 보잘것없는 일을 나타냅니다. 鸡毛 그러면은 닭털이죠. 蒜皮 그러면 마늘 껍질이에요. 닭털과 마늘 껍질. 얼마나 사소하고 보잘것없어요. <laughs> 네. 그래서 사소하고 보잘것없는 일을 鸡毛蒜皮라고 얘기합니다. 예문에 보시면 因为一点鸡毛蒜皮的事吵架吗?因为 왜냐하면 一点鸡毛蒜皮的事 사소하고 보잘것없는 일 때문에 吵架吗 싸워야 되니.
鸡毛蒜皮 사소하고 보잘것없는 일 기억하시고요. 다음 满脸通红.满脸通红은 화나거나 창피한 일을 겪을 때 사용합니다. 满脸 온 얼굴을 이야기를 하죠. 얼굴 전체를 이야기합니다. 通红 그러면 붉다. 그러니까 온 얼굴이 붉게 변하다. 온 얼굴이 붉어지다. 兴奋得满脸通红 흥분해서 满脸通红 온 얼굴이 빨갛다. 气得满脸通红气得 화가 나서 满脸通红 온 얼굴이 벌겋다. <laughs> 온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다. 满脸通红 화나거나 창피한 일을 겪을 때 사용을 합니다. 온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다. 네, 벌써 10문장을 다 배워버렸네요. <laughs> 중국어 정복 시리즈를 하면서 사실 저한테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중국 친구들한테도 써먹으니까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